네, 로봇 관련 테마주는 너무 많이 추천도 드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가지고 있지만은 오늘, 어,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어, 삼성전자가 좀 재밌는, 어, 주식이죠. 네, 이 몰리를 공개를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뭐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 싱스를 통해서 네, 직접 명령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명령도 하고 실제로 네, 스마트 비서 비밀 쏘면서 네, 가전제품도 제어하고 어, 다양한 네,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재밌게 이슈가 나오면서 또, 어, 시장에서 오는 관심 종목들이 주목을 받았는데, 근데 이거 이제 시작이거든요. 몰리라는, 어, 이 로봇은 사실 청소 로봇에다가 그냥 인공지능을 삽입했을 뿐입니다. 실제로 네, 삽입했을 뿐이고 이제 여기서 어, 일어서 가지고 거의 인간형 로봇이 되는 게 최종 목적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로봇 관련 대전주는 앞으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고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서 좀 빠르게 넘어갈 텐데 여기 올려드린 내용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간 나실 때 영상들 또 보시고 블로그도 들어오셔가지고 현재 기업들이 로봇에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건지 좀 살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협동 로봇, 산업용 로봇을 만드는, 어, 회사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어, 신사업을 위해서, 어, 두산 로보틱스처럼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게 뭐 군사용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신사업에, 어, 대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노동 그리고 인간의 입는 웨어러블 로봇을, 어, 적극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죠. 입는 로봇들 하면서 실제로, 어, 이게 의료적으로도 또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건 이제 생-, 실생활에 우리 접어들었죠, 여러분들. 요새 뭐 식당 가면은 얘들이 다 서빙하잖아요. 로봇 서빙. 이런 종목, 이런 것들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삼, 사 년 전에는 이런 게 없었다니까. 근데 불과 삼, 사 년 만에 이제 어딜 가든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로봇이 와가지고 로봇 갖다 줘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일상화되고 있다. 아, 그렇게 보면은 빠르게 굉장히 로봇이, 어, 투자가 될 것이고, 아, 그 산업이 성장할 것이고, 기업들도 역시나 로봇 산업의 투자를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기업들만 이 정도지, 뭐 최근에는 뭐 코스모 그룹주들도, 어, 로봇 산업에 투자한다고 입장을 밝혔고, 뭐 웬만한 기업들은 로봇을 달고 가요. 왜냐면은 지금 인공지능 칩이 엄청나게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칩을 로봇에서 끼우기만 하면 된단 말이야. 이 하드웨어는 사실상 좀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 제조업을 하는 기업들은. 그래서 로봇 산업이 굉장히 집중적으로 지역이 그, 어, 투자가 될 것이다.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 관련 테마주도 여기 보시면은 <laughs> 네, 많은데 제가 너무 많아서 이렇게 적어드렸어요. 어디, 어느 향에 어느 쪽에서 이슈가 나오면은 관련 테마가 엮여 있는지 보시는 것처럼 LG전자, 뭐 삼성전자 다 이렇게 체크해놨습니다. 기업 색깔로. 그래서 어, 어, 어디 어디서 뭐 한대 하시면은 요 관련된 종목도 보시면 된다. 굉장히 친절하죠. 네, 오늘 친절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시간이 많이 들어도 네, 이런 식으로, 어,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시면은 너무 많이 예전에 추천했어요. 막 오 개월 전에, 구 개월 전에 추천하고, 이 개월, 이 년 전에도 <laughs> 추천하고, 오 개월 전, 이 년 전, 구 개월 전, 오 개월 전, 그리고 최근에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목표가 백만 원이라고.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실상 주력주고 이번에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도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발언이 나왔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아진엑스텍. 예, 요거는 뭐 굳이 말씀드릴 필요 없죠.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웨어러블 로봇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우리가 주가가 치고 나와가지고 막 고점 달리는 주식들보다는 네, 어떤 걸 봐야 된다? 이제 다음으로 어떤 걸 움직일 수 있을 것인지 봤을 때는 이제 웨어러블, 입는 로봇으로 충분히 진화가 됐을 때 이 웨어러블 그 로봇은 이 의료까지도 확장이 가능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도 있고, 뭐 종목들 살펴보면 레인보우로보틱스 뭐 목표가 백만 원 순항하고 있고요. <laughs> 네, 순항을 하고 있고, 월급 들어올 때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한 주에서 두 주씩 월급 들어올 때마다 사셔라. 예, 일 년에 그래서, 어, 최고 많이 한, 어, 최소 한 열두 주, 그리고 최대 한, 어, 한 삼, 사십 주를 모아가는 게 우리 최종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고, 백만 원이면 엄청 길게 봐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뭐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랜시스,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상한가 몇 분 드셨고요. 그리고 에브리봇, 그냥 삼성향 관련된 로봇 테마주가 굉장히 좋지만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시총도 굉장히 낮고, 어, 보시면 거래대금이 많이 없죠. 그래서 저는 이제 보고 있는 게 이 아진엑스텍, 네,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신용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신용이, 어, 안 빠져요. 어, 누구냐 대체. <laughs> 네. 그래서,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영상 올릴까 고민했지만은, 어, 제가 오늘 올려드린 영상의 주된 내용은 관련 테마주를 제가 정리를 좀, 어, 해드렸다는 점들, 여러분들이 그걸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이슈가 나올 때, 어, 그 종목을, 어, 적극적으로 좀 공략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어, 실력이 형성이 좀 돼야 된다. 예, 그래서 그룹주들 공략해 드렸으니까, 그리고 계속 제가 추가를 하거든요. 이게, 어, 블로그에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하나만 좀 보지 마시고, 이제 어 갑자기 뭐 엘지전자에서 적극적으로 투자한대 이런 이슈 나오면 엘지 관련 테마주도 한번 접근해 보시고, 그리고 뭐, 뭐 두산 로보틱스에서 이번에 또 새롭게 계약했다 그러면 두산 로보틱스 관련 테마주들 접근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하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다 참가하기 때문에, 물론 주도하는 게 삼성이죠. 우리나라 시장은 뭐든지 삼성 위주로 돌아가니까 삼성 위주라서, 어, 뭐 모아간 주식들은 삼성을 보지만은, 어, 다른 업종들 이런 주식들이 오르게 되면은 관련 테마주도 충분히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